고품격 신변 잡기 토크쇼.
오킹 씨 나오셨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두 분이 공통점이 유교 보이고 보수적이에요.
오킹이랑 볼뽀뽀까지 가능하다.
근데 이게 또 제가 운명론자라서.
I'm
아, 이러면 운명은 맞겠다.
야,
와, 인생 조졌는데요?
자, 고품격 신변 잡기 토크쇼 입에서 불나불나 시작하겠습니다.
Yes! 일단 뭐 소개 먼저 할게. 오늘 소개할 게 두 개가 있어서 PPL 소개를 해야 되고 중요한 게스트를 소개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PPL입니다.
예. 중요한 거부터. No 피자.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여보세요? 잠시만요. 저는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네.
진짜?
여보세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여기 노모어 피자야. 요게 옥수수 새우.
바질 마스카포네 뇨끼 피자.
토핑이 재밌네. 나 옥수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네.
이 피자를 전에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아니 근데 이게 맞아. 맛있다.
이거를
야, 맛있다.
맛있다.
뒤에 이거 빵 처리가 맛있네.
빵 자체가 맛있다니까. 도우만 먹어도 맛있어.
피자 엣지까지 치즈가 가득하게 올라가 있어가지고.
이게 특허 출원했대, 특허.
뻣뻣하게 굳지가 않아. 이 도우를 특허까지 낸 거라고.
이거 MZ들이 환장하는 게 두 개 있거든요. 마라랑 로제. 이게 합쳐진 거예요. 형님?
스파게티.
네.
맞아.
이런 건 이제
와! 오! 기분 좋게 맵네?
와인이나 위스키 안주로도 굉장히 좋지.
저 그 스타일, 난 그 스타일이야. 술 먹고 그 다음날 난 약간 피자로 해장하는 스타일이야.
이 피자는 왜냐면 재료가 토핑이 되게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끝에까지 먹을 때까지 뭔가 어디 하나 싱거운 부분이 없어.
더 땡기네. 맥주랑 술이 있고.
진짜 잘한다.
뒤에 이게 바삭바삭한 게 이게 매력이 있네.
네, 거기까지 치즈를 도우까지 먹어야지.
식감도.
아, 한 조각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또 소개해드려야죠.
아, 잘 먹었습니다.
오킹 씨 나오셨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킹 중에 킹 오킹.
이 그 터키즈에서도 한번 출연해 주셨고 또 바퀴 달린 입에서. 네.
네. 조회수가 둘 다 잘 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아. 가벼운 질문 하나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가벼운 거.
네.
얼마 전에 뭐 임금체불 문제로 실화탐사까지 나왔다고. 아니 가볍게.
하나도 안 가봤잖아요.
가볍게. 아니 안 가벼웠어?
하나도 안 가요. 제일 무거워, 제일 무거워.
야, 무거웠어 좀?
무겁잖아. 안 무거워요, 안 무거워.
조심스러운 거 본인이 안 준 거예요?
아니요, 제가 안 준 게 아니고.
못 받은 거야? 아니, 모르니까.
부가 설명을 좀 하자면 촬영을 했는데 돈이 안 들어왔는데 거기서 다른 얘기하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거 어떻게 돼? 근데 실화탐사대에 나왔대.
예.
아, 맞아. 취재를 했어.
어떤
약간 갑자기 이제 좀, 아, 너가 좀 일반인이라서 상황 파악이 안 되냐.
아 진짜? 선을 넘었네.
진짜로.
네, 맞아요. 일반인들 상황 파악이 안 되니까 주세요라고 했어요.
제가 이 상황 파악 안 되니까 일반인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하고서 이제.
저 완전 빡 돌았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무릎 돌기 춤을 추더라고. 바로 그냥 우리가 오킹 와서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원래 유교보이로 유명하단 말이에요.
거기서 돌진 않았어. 아, 네네.
근데 이 질문을 드려볼게요. 키스하기 전에 세호 형은 해도 되냐고 물어본대.
상대가.
아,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드디어 나타났다.
와, 드디어 만났다.
아, 잠깐만.
드디어.
그걸 안 하.
야,
저 축복한 악수 한번.
중세 기사인 줄 알았어요.
야, 나타났네.
야, 드디어 나타났다.
5회 만에 나타났네.
그러면은 키스하기 전에 안 물어보고 하는 사람들만 왔었다고?
와.
아니, 우리 다.
오, 다 물어보는 게 어색하다. 반대파였어.
오히려 물어보는 게 실례다라고 했어, 나는.
아니에요, 이게 우주 정거장을 가도 도킹하기 전에 항상 허락을 맡아요.
우주정거장까지.
맞잖아. 인터스텔라 안 보셨어요?
맞지.
그래, 우주정거장 오킹하기 전에.
그럼 도킹하기 전에 허락 안 맡으면 사고나 터져, 그거.
두 분은 또 통하는 게 있네.
아니, 그치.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냐. 유교 보이고 보수적이야.
약간
저는 굉장히 좀 보수적.
그래서 들이대는 그 여성 스타일을 좀 안 좋아하신다면서요.
아니요, 전 들이대는 건 좋아해요.
좋아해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애가 들이대야 좋은 거지.
아. 그럼 만약에 술 먹고 들어갔는데 택시 같이 타고 가다가 아, 오빠 이러면서 무릎을 이렇게 대고 배. 약간 내가 호감이 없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호감이 없으면 택시를 같이 안 타요.
그러면 어떡해? 아.
아니 그래도 가는 길이 같은데 너무 호감이 없다고 해서 막 정없이.
아니, 그치.
그럼 앞에 뒤에 타겠지, 그러면.
근데 뒤로 넘겨서 막 어떻게 보면
누가 그래, 아, 진짜.
예를 들어서
나 예전에 우리가 토크했던 것 중에 기억나는 게 담배 피고 문신 있는 분은 좀 만나기 힘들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거 유효해요?
아하.
아, 아직도?
저는 지금도
근데 아주 그러니까 아주 귀여운 문신.
문신은 어느 정도는 저는
천사.
담배는 안 돼?
근데 담배는 저는 어느 정도로 싫냐면 전 겨울에 입김 나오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거의 그 정도야. 그러니까 그게 싫을 리는 없는데.
아니, 나를 왜 보면서 얘기하는 거야?
그게 싫을 리는 없는데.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문신은 어느 정도가 괜찮고?
문신은 진짜 정말 조금 하면
아.
어느 정도 크기?
부인.
근데 여기 진짜 조그맣게 담배 문신. 담배 이렇게 연기 올라가고 있는 문신.
근데 그게 금연 마크야.
근데 안 펴. 근데 안 펴.
금연 마크.
금연 마크야?
아, no smoking.
금연만.
아, 쉽지 않아.
그건 어때? 첫 만남에 누군가를 첫 만나잖아. 그래서 스킨십은 어디까지 가능한지.
첫 만남?
네.
스킨십?
응.
손이 닿는?
마음 다 통했어 막.
마음 다 통하면 마지막까지 가능?
그러니까 같은 공간에 있어.
정말 마지막에 악수 정도.
아, 처음 만났어.
첫 만남 때는.
예를 들면
아니 뭐, 야, 뭐 풋살해?
정말 완전 처음.
아니 풋살 끝났어?
야, 악수.
나는 첫 만남에 다 가능하다.
어우.
맞으면.
아,
형은?
나는 오킹 씨랑 거의 비슷하더라고.
아, 진짜?
나는 왜냐면 난 좀 조심스러워하는 게 많아서 예를 들어서 그 친구가 나한테 그렇게 눈치를 주더라도 아 너무 즐겁고 우리 그럼 빨리 날 잡고 한번 또 봅시다.
아, 왜 이렇게 조심스럽지?
근데 이 친구가 아 이 사람 되게 바보 같네? 그럼 난 못 봐.
아!
실망이네, 이런.
맞아요. 그게 맞잖아.
나는 그래.
이게 정상이야.
첫 악수는 첫 만남이잖아, 첫 만남.
우리
둘이 오늘 첫 만남이잖아.
여기까지 만남.
나는 오늘은 오킹이랑 볼뽀뽀까지 가능하다.
악수까지.
아,
프랑치 스타일로.
나 그럼 누나도 가지.
나는 저 하프 반 정도만. 그러니까 이 상반신 정도까지만 하고.
아.
왜냐면 학부. 아니 왜냐면 나도 사실 좀
와, 진짜 불난다 여기.
아니 왜 나는 바로는 못해.
와. 아, 그거를
아니 처음 본 사람이랑 뭐 질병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그래 보건증을 확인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학부
아, 질병아.
야.
정도 <laughs> 한 다음에 만났을 때 이제 나머지를 해서 하나로 완성을 시키는
아, 나 근데 이것도 웃기다. 새벽 2시에 자니를 대체할 만한 멘트.
아, 이거는 좀 만들 필요 있어.
이거 웃기다.
국가적으로.
새벽 2시가 주는 그 자니의 알죠? 무게가 어떤 건지.
아, 그쵸, 그쵸, 그쵸.
야, 이건 하나 만들어줘야 돼.
근데 이제 이 친구에게 반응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라면 그냥 재미난 유튜브 동영상 같은 거. 그냥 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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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라.
<laughs> 에이, 뭐야. 새벽 2시에?
아이씨, 야 미안, 잘못 보냈다.
잘못 보내야 좀 춥어.
아, 그게 제일 싫어.
아, 그거는 조금 짜증나.
오케이, 그냥 일단 쓱 보낼게.
나는 뭐 깨어있는다는 가정하에 보내면 뭐 배 안 고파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왜냐면 딱 배고플 시간이잖아.
아, 배 안 고파?
캐릭터에 맞게.
아니지, 그냥 배고플 시간이니까.
자고 있는 게 보통이죠.
아, 보통은 자고 있어? 그럼 뭐 먹니? 뭐 이 정도? 먹니? 먹니? 뭐 씹니? 먹니?
심리.
사랑해서.
심리래, 심리.
씹니? 먹니? 뭐 이런 정도 하면은, 아니 왜냐면은
심리 전문가네, 심리 전문가.
소화 중이니?
그러면은 마침 그 시간이면 배고프고 나도 뭐 먹니? 씹니 했을 때 아니 나 마침 배고파하면 같이 뭐 우동이나 먹을래? 뭐 이렇게 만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자니가 이 아래는 나 지금 너 생각하고 있어잖아.
아.
아니 그렇지.
그래서 그냥 나는 뭐 그냥 너 생각나서 카톡 한번 해서 잘 지내고 있지라고 그냥 쓱 보낼 것 같아.
매워.
그거 뭐 아니,
아니면 좀 귀엽게.
귀엽게.
뭐하숑? 이런 거. <laughs> 좀 귀엽지 않아?
아니야. 너무 별로야. 너무 별로야.
아, 뭐하숑? 이런 거.
아, 제일 별로예요.
나 이것도 나쁘지 않아. 귀엽지 않아?
카카오 프렌즈 하트 이거 보내고.
뭐용?
저도 약간 비슷한 스타일로 그냥 아예 보내놓을 것 같아요. 잔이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자니에는 많은 게 포함돼 있잖아.
근데 이게 자니가 할 얘기가 있는데 혹시 지금 안 자면 내 얘기 좀 들어볼래잖아요.
아, 그런 거야?
아, 그렇지.
나는 이게 뭐냐면 다시 만나고 싶을 때 물어보는 그 포인트
잘? 아니 그니까.
그치.
아니야?
그냥 자니가
그리고 이게 딱 뭔가 서로의 그런 뭐 이런 마음이 아니라 육체적인 부분에서 외로울 때 자니가 잘래?
그런 것도 있어. 그런 것도 있어.
이럴 수도 있는 거야 진짜. 어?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은 아니야?
그런가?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괜히 오해할 수도 있어 또. 근데 자니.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좀 F거든요. 완전 감성적인. 그러니까 나는 지금 순간 이 자니에 처한 그 사람의 심정이 얼마나 이 자니를 칠 동안 고민을 많이 했을까. 이걸 진짜 뭐라고 할까 하다가 자니하고 누르자마자 얼마나 이 심장이.
아니,
근데 제일 무서운 건 뭐냐면 자니 했는데 일자가 지워졌는데 답이 안 오는 거야.
아우.
그 진짜 또라이 같은 애들 누군지 알아? 자니라고 보내. 근데 씹어. 그럼 전화를 해. 그러면은 왜? 그러면 안 잤구나. 지가 전화로 깨워놓고 안 잤구나 이런 애들 있어.
개 싫어.
그건 진짜 도라이죠.
그런 애들 있어.
너무 소름 끼치는 게 내가 옛날에 했던 일이야.
<laughs>
너무 소름 끼쳐 진짜. 아니 답장이 없어. 전화해. 잤어? 지금 누나 잤어. 왜 좀. 아, 씨발 왜 자 지금? 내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왜냐면 읽었는데 대답을 안 하면 나는 전화를 하는
아,
나 솔직했으면 좋겠어 그냥. 새벽 2시에 그냥 키스하고 싶다?
아 그래.
근데 이것도 방법일 수 있어. 그냥
오히려.
오히려 키스하고 싶다.
진짜 그냥 잘래? 이렇게 물어봐도 그렇게만 해도 되는 거. 진짜.
아니 이러면.
그러니까 아니면 안 하는 거지. 아니면 안 하는 거고.
잘래는 너무 세잖아.
뭐 아니면 혹시 잘래? 이렇게 보내도 혹시를 붙여야 되잖아.
혹시.
혹시도 별로예요.
아니, 야 아차 싶으면 잘래.
잘래. 여차 싶으면 한번 이렇게.
나 그냥 솔직한 게 나은 것 같아. 나 네 생각나. 키스하고 싶어.
이런 거 경험 있지 않아요? 뭐 이 친구 다 좋아하겠어라고 표현 안 했는데 나중에 다른 지인을 통해서
아, 제 첫사랑이 그랬죠.
아, 그럼 얘기해봐봐요.
한 2년 내내 좋아했는데 겁이 많아요. 그때 또 더 숙맥이었어. 그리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돌다리가 있으면 무조건 두드려봐요. 키스할래를 물어보는 것도 돌다리를 두드려봐요.
앞 사람이 건너가는 걸 봤는데도 두드려봐?
그걸 봤으면 못 만나는데 걔가.
돌다리 문제였어요 그냥.
그래서 첫사랑 마무리.
그 친구도 근데 시그널이 있었어요. 막 수행평가 농구야. 그럼 제가 농구를 좋아했거든요. 농구를 이렇게 연습하고 있으면 농구장으로 와. 그래서 야 오병민 나 저 뭐야 농구 수행평가하는데 좀 가르쳐줘 하면서
약간 무빙이다 무빙.
내가 이제 그 이렇게 소매 같은 거 이렇게 잡아서 야 손이 거기가 아니라 여기로 놔.
무빙.
이렇게 해가지고 알려주면서 걔가 좀 그런 시그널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 무시한 거지 깡그리. 너무 돌아가다 보니까.
서로 고백을 안 했네.
그래서 결국엔 중학교 이제 졸업할 때쯤에 우리끼리 친했던 친구가 전화 와가지고 2시간째 저한테 좋아하는 애가 누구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됐다 얘가 나 좋아하나 보다.
야, 그 눈치도 없었어?
그 눈치도 없었어.
미안해, 거기 여기서 악수 못합니다. 여기서 악수 못합니다.
하다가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야 뭐 좋아하는 결국 말했죠. 그래서 그냥 아 해라 모르겠다고 해서 얘기했는데 걔가 야 걔도 너 좋아해. 걔도 너 2년 동안 좋아했었어. 그래가지고 아! 하고 그 아직도 기억나요. 수원역의 롯데리아 앞에서 다시 중학교 쪽으로 넘어와서 걔 전화해가지고 이제 만나서
나와라.
만났어?
사귀었는데 처음 사귄 거라 사귀고 나서 한 번도 연락을 안 했어요.
사귀자고.
모르는 거야. 그 어떻게 사귄지도 모르고.
사귀는 게
그냥 사귀기로 하니까 너무 쑥스러워서 이게 뭐야? 지금 이론상 16년째 사귀고 있어요.
오케이, 제가
아니, 첫 이별 때 어땠어? 첫 이별?
아, 그때 저 군대였던 것 같은데. 네, 첫 이별.
군인이면 또 힘들지.
아, 없었어?
진짜. 근데 그 상황이 너무 힘들어, 맞지? 이제 우리 아, 뭐 예를 들어 만났어.
사랑 얘기만 하면 친해져.
만났는데 이제 헤어졌으면 좋겠어. 오케이. 그래.
오케이 그래.
만난 거지?
일단 대답을 하고 보는구나.
갈게.
아 여기가 제일 슬퍼.
근데 그동안 나라는 사람 그래도 이렇게 사랑해줘서 고마웠고.
영화야.
근데 나는 그래도 덕분에 너무 좋은 추억을 내가 함께 할 수 있었는데
나는 울것 같아, 어떡해.
진짜 저렇게
내가 부족해서 좀 미안했던 것 같아.
아니야, 내가 더 부족하고 좋은 사람 만나.
분명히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내가 나의 미련이 있다면 혹시라도
아 지루해 씨발 왜 이렇게 길게 얘기해? 아니 헤어지는데 누가 이렇게까지 얘기해? 아니 그러니까 알겠다고.
만나기로 했대.
알겠어.
더 헤어질 것 같아.
이게 뭐냐면 착한 사람 증후군이야.
다행이다 하면서 갈 것 같아.
끝까지 내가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어하는 아주 잘못된 행동.
근데 나는 그 반대야. 헤어질 때 그냥 다 배설하듯이 다 얘기하잖아. 상대방의 단점인 뭐든.
아예 정 떼려고.
그럴 수도 있지.
아니 나는 정 떼려고 아니라 나는 남편이랑 진짜 싸울 때도 약 올라서 막 다 얘기했어. 진짜 헤어질 생각으로. 오빠는 이게 문제고 야 너는 뭐 난주하냐 막 이러면서 서로 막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것 같아.
근데 부부끼리는 어차피 계속 가야 되면 상처인 것 같아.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거.
맞아.
이거는 그냥
근데 이제 앞에서는 정을 떼려고 야 뭐 내가 좋았던 것 같아. 야 됐어. 너 그때도 뭐가 별로였고 그냥 헤어져 알지? 야 가! 야 됐어 가! 가! 가!
눈물 또르르 또르르.
너무 보이는 데서 울고 있으니까 너무
저리 가서 울어 저리.
이별한 거
맞죠? 재수없게 왜 울어? 저리 가. 후회하라고.
저는 좀 이게 연인들끼리 싸울 때마다 헤어져. 이거 버릇처럼 하는 사람도 있잖아.
아, 그만.
안 되지, 전 사귈 때 처음에 딱 그 얘기를 해요.
안 좋지.
헤어지자는 말은 정말 마지막 끝날 때다. 장난으로라도 그 얘기하면 그날로 끝이야.
많더라고요. 버릇처럼 헤어지자고 그러고.
안 돼, 안 돼, 안 돼.
맞아. 근데 그렇게 되면 진짜 헤어지자는 얘기를 진짜 내가 힘들어서 헤어지자고 할 때 그게 안 통하더라고. 하도 많이 하면은 이 정도의 사안이 아닌 줄 알더라고.
안 돼, 안 돼.
맨날 자주 얘기를 하면. 그래서 나도 요새는 안 해. 아, 요새는 안 해.
요새는 하면 큰일 나죠.
아니, 그러니까 요새는 안 요새는 갈라서잖아, 이제 우리는.
요새는 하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는 이제는 안 돼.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신혼부부 집에 가면은 항상 그 원앙을 항상 선물로 줘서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 서로가 기분 좋은 상태고.
정말 옛날
아니야. 워낙 이거 잠자리 얘기하는 거야. 그 원래 잠자리야.
잠자리야. 시그널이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우리 오늘 잠자리고 막 이렇게 하면은 한 명이 마음에 안 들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궁합이 제일 좋은 거지.
올라타는 구조가 아닌데
궁합이 제일 좋은 거지.
그게 자세가 아니라.
아, 이렇게 하면 뒤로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오늘 잠자리에 준비가 됐다라는 거지.
난 아직 경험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인가 궁금했었어.
아, 저는 친구가 그거 종을 선물해 준 적 있어요.
잠자리라고 들었어.
그 외국 갔다 왔는데 뭐 I wanna sex인가?
아, 울리는 거 하고 싶은데?
신혼부부들한테 선물 많이 한다고 해서 갖고 왔는데 사실 그것도 되게 웃긴 게 뭐 그날 뭐 그렇다고 한들 여기다가 이렇게 자다가 그냥 문득
종을 갑자기
아니 처음에는
아니 그렇게는 안 쓰겠지. 거기 써 있어.
야, 종은 진짜 별로다.
아, 종은 아닌 것 같아.
아니, 형 깽가리 같은 거 어때? 야, 깽가리.
이게 나.
깽가리 괜찮잖아.
이거 되게
신나 보이지 않냐, 이거 깽가리?
근데 그것도 약간 귀엽게 막 치면 돼 봐.
아, 땡.
띵, 띵, 띵. I'm dreaming of white Christmas.
그거 괜찮은데?
근데 깽가리도
깽가리도 이게 괜찮네. 회사 끝나고 들어왔어.
이 깽가리가
회사 끝나고 들어 막 커피 막.
어딨어?
아니, 야, 아유, 왔습니다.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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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아이고.
그만큼 우리나라의 이 풍문악기가 정말 대단한 게 이 흥을 올리는 데는
맞아.
아, 맞아.
신혼 한 4년 하면 무형문화재도 등재되고.
나도 남편이 들어와서 깽가리 치면서 들어오면 나도 덩실덩실 일어나서 하면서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귀엽긴 하겠다. 귀엽긴 하겠다.
연인과 부부간에 이런 뭔가 시그널 정해놓는 거 괜찮은데?
어, 좀 재밌는 거.
맞지, 맞지.
부끄러우면 그럼 혹시 오킹이 생각하고 있는 미래 프로포즈 같은 거 있어요?
그러니까 막 무슨 막 거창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둘이 늘 앉아있던 소파에서
동거를 했었네.
<laughs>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쵸.
전 1년 안에 결혼할 거라.
어.
올해? 내년에 해요?
지금 만나면 걔랑 한다 마인드죠.
아, 진짜?
아,
아니, 지금 우리 그러면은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어필 좀 해주세요.
오.
그래.
열려 있다고.
오킹 공개 구혼이라 그랬죠, 구혼.
아, 근데 이게 또 제가 운명론자라서
아이.
아, 자만추. 그거 아니지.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운명적인
소개팅 아니야, 소개팅?
운명은 어떤 거냐면,
거는
지나치다가 도서관에서 어깨 툭 부딪히고
지나가다. 드라마, 드라마.
일단은
근데 다시 만났는데, 아까 그 싸가지?
그렇지.
야, 맛있다.
아까 비싸가지.
아까 그 싸가지?
이 운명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다녀야지.
계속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계속.
예를 들면 제가 생각하는 운명은 이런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지하철을 탔어, 내가. 그래서 앉았어. 근데 뭐 휴대폰이 옆에 있어. 이거 내 게 아닌데? 어떡하지?
바뀐 거.
또 전화가 와. 여보세요? 저 죄송한데요. 제가 그 휴대폰을 아까 지하철에 두고 내렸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약간 이거 좀
마포 어디 쪽인데 와줄 수 있어요? 지금, 나 일이 있는데. 아, 알겠어요. 갈게요. 그래서 갔어. 어디 있지? 근데.
그거
이렇게 천천히 되게
그때 그 싸가지?
저 휴대폰.
아, 예, 전데요?
예.
이건 이 정도도 운명은 아닌 것 같아.
이것도 아니야?
이게 운명이 아니라고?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야.
이게 아니야, 운명?
길을 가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들이받았어, 차로. 아, 이래가지고 아, 미쳤어 이렇게 딱 이러는데 이뻐야지 운명 아니야. 그 정도는 돼야지.
아.
아, 약간 그 미녀는개로
약간 그런
미녀.
김아중.
나도 되게 한남동에 맛집 있다 그래가지고 수소문 끝에 거기 가서 수소문 거기 갔어.
아니, 한남동의 맛집을 왜 수소문을 해?
아예 그냥 수소문을 왜 하냐?
한남동의 맛집이면 그냥
아, 들어봐.
맛집 치면 나오지 않아?
검색하면.
거기가 어디요? 거기가 어디요?
여기가 한남동입니까? 여기 한남동입니까? 여기.
거기가 어디? 한남동에 있는 방울과 꼬막이라고 하는 가게가 너무 맛있다는 거야.
그거를 수소문해서 한 거야.
방울과 꼬막이라는 데가 너무 맛있대. 그래서 내가 갔는데 웨이팅 줄이 이렇게 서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서 있었어. 근데 누가 뒤에 어깨를 치더라고. 야, 세호야 그러는 거야. 우와! 내 고등학교 때 친했던 시준이라고 하는 내 친구인 거야. 야, 시준아! 야, 너 몇 년 만이야, 이게. 야, 너 이거 놀러 온 거야? 그래서 나 여기 맛있다고 해서 왔어. 너도 왔을 때. 여기 내 가게야? 그러는 거야.
와, 진짜?
여기 네 가게야?
아, 근데 그게 저기잖아. 동성이잖아.
동생이지.
걔 이성이어야지 운명인 거지.
이성.
이성이랑 이 정도 이거를 좀 만들기가 쉽지 않네.
아, 없다. 어려워, 어려워.
와이프랑 그런.
지어서라도 하나 뭐.
와?
네? 지어서라도. 나는 예전에 영화관에 갔는데 어떤 여자분이 티켓 두 장을 두고 울고 계시더라고. 막.
참 지어서 하는 거지.
왜냐면, 아, 이거 들고.
나도 비슷한 상황 있어.
아, 그러니까,
그냥 울고 계시길래 왜 울고 계신가요? 라고 이렇게 남자친구랑 영화 보기로 했는데 이제 헤어졌어요.
아, 이제,
그래서 그래서 혹시 그 자리 내가 앉아도 될까요? 그랬더니 그래 주시겠어요? 그래서 같이 영화 보면서 조금 이제 운명처럼 만났다.
아, 나 그거보다 더 운명적이야. 나는 아예 영화를 혼자 보게 된 거야. 넓은 극장에 나 혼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초등학교 때 만났던 그 친구가 영상이 옆으로 용진아!
오!
영화 재생해줬던
영상이
아,
필름으로
영상이 옆으로.
뭐 지어서라도 괜찮아요.
저는 뭐 예전에 저기 뭐야 진짜 진짜로 운명적이었던 게 예전에 저기 유럽 여행 갔었을 때 갔는데 어떤 되게 이쁜 여자분이 처음 보는데 저한테 갑자기 오더니 저 죄송한데 지금 뒤에 누가 쫓아오는 거예요.
지어서라도 괜찮아.
저 남자친구인 척 도와달라고.
아, 야,
그렇게 해서 딱 왔었던.
제가 군생활 할 때 그래서 김포에서 해병대
어디 군생활?
군생활.
근무를 쓰는데 첨벙첨벙 소리가 나서 총을 내려놓고 무슨 일이요? 그랬더니 제가 북에서 하는 길을 잘못 들었어.
넘어왔어?
그래서 내 한국 군인이 우리 언제 만날지 모르니까 우리 가락지라도 하나 나눠 낍시다 해서 다시 북으로 갔는데 아즈바이.
새끼. 아즈바이.
아, 이건 이길 수가 없다. 이북 얘기가 들어와.
아니, 가락지를 꼈다는데.
새토민을 만나버리네.
어렸을 때 나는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
너 더 간다고요?
아, 지금 여기 진 거 같았어.
내가
더 간다고?
너무 아파서 이 친구가 먼저 하늘나라로 떠났어. 그래서 어느 날 이 친구를 계속 뭐 보고 싶다는 기도를 천일을 했어.
슬프다, 슬프다.
천일 기도를.
천일 기도를 했구나.
살아서
아이씨, 어떡해.
살아서 들어왔다.
살아서 돌아왔어.
아이씨.
어느 날 마찬가지.
살아서 들어왔는데.
한강에 가서 어느 때와 다름없이 나는 항상 그녀는 없지만 핫도그를 두 개 시켰거든. 그리고 핫도그를 옆에다 두고 혼자 먹고 있는데 누가 치는 거야.
아, 누가 쳤대.
봤더니 개야. 뭐야? 했더니 하늘에서 너의 기도가 통했나 봐.
그래서 누가 다행히도 화장은 안 했더라고.
그리고 물어본 거야. 키스해도 돼? 이러고. 그 드라마 그렇게 완성되는 거잖아.
분명
야, 내 얘기가 세다 생각했는데 하늘나라.
아, 여기
탈북자에서 더 가버리니까.
아, 오늘 뭐 지금 시간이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네요.
그러네.
그래요?
네, 마무리할 때가 됐어요.
아, 천일기도에서 마무리네.
네.
그러면 오킹 씨의 5년 뒤는 목표가 있습니까?
목동.
목표.
5년 뒤 목표, 10년 뒤 목표.
아, 10년 뒤.
대한민국 크리에이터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이고 싶어요.
나 할 수 있다고 봐요.
분명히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가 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우리가 80이 되고 90이 됐을 때도 활동을 할 수 있잖아요.
아니, 할 수 있지. 기력만 있으면.
그러니까 미리 그분들을 타겟으로 하는 콘텐츠를 좀 준비를
먼저
아, 미리?
해보는 거야.
실버컬처.
실버컬처.
지금부터?
뭘 하면 좋을까?
뭐 하면 좋을까라고?
뭐 해야 돼?
치료가 시작한 거예요?
90에 야, 90에 약간 그런 거 어때? 관박싱 이런 거 어때?
아, 좋은데? 아, 관박싱. 아, 약간, 수위.
완 고르고. 완 하울하고.
뭔지 알지? 관박싱이야. 그래서
세호 형 완.
맞아요. 수위 복싱 막 하고.
세호 형이 안타깝게 44세에 돌아가셔가지고.
어차피 천일 기도면 살아 돌아가.
그럼 누나 천일 해줘야지.
천일
간절하게 기도하면 되잖아.
해줘야 돼.
999일하고 마지막 날 안 해야지 하면 안 돼.
꼭 천일을 꼭 채워야 되는
구미호 같은 거야, 구미호.
오케이.
아유, 오늘 어떠셨어요? 이렇게 오랜만에 또 잘해주셨는데.
아, 저는 이렇게 또 너무 또 걸출한 우리 연예인 우리 형님 누나들. 이따위 얘기를 할 줄 몰랐는데 너무 오히려 색달라요. 너무 재밌고 저도 많이 배워가는 것 같고 저도 이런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을 엄청 했습니다. 아, 너무 편하다.
아무튼 이렇게 또 와주셔서 감사하고 네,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재밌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본품격 신변잡기 토크쇼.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배우 이상일입니다.
누나가 약간 좀 쑥스러워하네.
아니에요. 계산하? 저 이거 싫어.
나 이런 거 제일 싫어요.
기루야, 오랜만이다. 야, 돈 있어? 10만 원만 줘.
신기루 씨의 눈망울을 좋아해요.
누나 신청하면 또 바로 받겠습니다.
신청할게요, 누나.
굉장히 쑥스러워하네.
입술 왜 핑크색이에요, 오늘?